세계에서 빈부격차가 너무 극심한 나라 TOP 5. 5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오랜 내전과 정치 불안으로 경제 기반이 무너졌고 국민 대부분이 빈민층으로 이루어져 있어. 국가 기능이 거의 마비되어 있고 교육보건과 같은 공공서비스가 붕괴 상태야. 4위 잠비아. 구리 광산이 국가 경제의 대부분인데 수익이 일부 외국 자본과 고위층에게만 돌아가고 있어. 농업과 광업 외의 산업 기반이 약해서 일자리 부족하고 농촌과 도시 수익화가 불균형해. 3위 수리남. 보크사이트, 금 등의 자원 중심 경제라서 특정 산업 종사자들만 부유해. 정치적 부패와 부족한 공공복지로 중산층이 거의 없어. 2위 나미비아. 남아공처럼 과거의 지배와 인종차별을 겪었고 독립 이후에도 자산과 토지는 일부 계층에 집중되고 있어. 농촌과 도시의 빈부 격차가 매우 심해서 지방은 빈곤하고 수도는 부유한 사람들만 잘 살아. 1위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파르트헤이트라는 인종차별 정책을 펼침으로 흑인 대다수가 여전히 교육과 취업, 토지 소유에서 불이익을 받고 있어. 고학력 일자리는 백인 중심적으로 이루어져서 저소득층은 흑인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야. 높은 실업률과 도시 빈민층의 급증도 큰 원인이 되고 있어.